나는 대표원이다.
자네가 정몰에서 주문된 상품들 좀 맡아주게. 미친 고객들이 많다는 얘기를 워낙 들어서 부탁 좀 하겠네.
요즘 미친 사람 많다고들 하지만 나한텐 안 통한다. 걱정 마세요, 사장님. 정몰에서 비타민 택배 왔습니다. 김수현 씨.
네.
자는군. 잔다고?
자네 지금 뭐 하는 건가?
자는 중입니다. 낮잠이 건강에 좋다더라고요.
그 말 하는 게 아니잖아.
수현 씨 정말 미쳤어?
네.
내라고?
그렇구만.
그렇구만?
나도 비타민을 좀.
부장님 비타민도 같이 주문했어요.
고맙네.
진짜 미친 거였어?
정말 건강에 미친 사람들의 몰, 정몰.
정몰에서 택배 왔습니다. 주문자 김상영님.
여기요.
그래, 어떻게 미친 사람만 있겠어. 꿀 주문하셨죠?
저한테 배송이 아닐 텐데요.
아, 그런가요? 최지영님.
네?
오래전부터 좋아했습니다. 제 마음 받아주시겠습니까?
뭐야, 지금 꿀 가지고 고백하겠다고?
좋아요.
좋다고?
오늘 같이 꿀 먹을래요?
건강하게.
이게 뭔 개소리지?
정말 건강에 미친 사람들의 몰, 정몰.
택배 왔습니다. 정말 무서운 세상이다. 정몰에서 홍삼 택배 왔습니다.
역시 범인은 사건 현장에 다시 나타나는 법이지. 바로 당신. 그 시간에 뭐 했나?
전 그때 방에서 운동 중이었어요.
건강하려고 운동 중이었다.
전 그때 정몰에서 홍삼을 주문했습니다.
음, 건강 챙기는 거 중요하지.
전 택배 배달 왔는데요.
당신, 알리바이가 부족하군.
어쩌라고.
건강이 바로 최고의 알리바이 아니겠나.
미쳤어. 정말 건강에 미친 사람들의 몰. 정몰.
퇴사하겠습니다.
응? 갑자기 무슨 일인가?
사는 게 쉽지가 않네요.
그럼 마지막으로 이것까지만 미안하네.
아, 뭐 이런 데까지 배달을 해.
정몰이다! 여기에요! 여기서 시켜 먹으면 아주 미친다니까! 건강충전 다이나믹 파워 up! 정말 건강에 미친 사람들의 몰. 정몰.